다들 아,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최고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땀이 많이 <laughs> 하면서 미안하더라고요, 너무. 삼 초 키스 이러는데 지금 땀이 이렇게 줄줄 나는데 이거는 그 아무튼 피해를 끼쳐드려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저도 하면서 땀이 이렇게 다 여기로 싹 흐르는데 이게 참 좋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 총사가 됐고요 오늘.
오, 축하드려요.
<laughs> 아, 저 오늘 총사되기 너무 힘들었네. 아, 오늘 갑자기 콘스탄스라인데도 다리에 이제 모자가 껴가지고 일어나질 못해가지고 거기서
아,
아, 깃털은 오늘 좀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목걸이도 막 안 걸리고 네, 재밌었어요.
모자 아까 떨어뜨린 거
모자 떨어지고,
제 깃털이었어요?
모자 바- 무대 바닥.
아, 맞아. 시작부터 모자 바꿨다. 혹시 모자 주워주신 분 여기 계신?
모자 제가 잡아드렸어요. 기억하세요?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못 봤어요.
아, 네네.
어, 기억해요.
장현님, 저 성규님 팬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아.
이번에 또 왔어요.
그 갈릴레오 아주 재밌더라고요. 어떠네?
아, 그래요? 보셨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성격 캐릭터 이름이 갈릴레오예요.
아, 네, 맞아요.
제가 엄청 열정적이 하고 있더라고요. 영상을 좀 봤는데 조만간 저도 보러 갈 건데.
장현님, 아, 그래요? 장현님 팬카페 가입해도 돼요? 저?
<laughs> 환영하, 환영, 환영합니다.
팬카페 돼요? 저도 공연, 네. 저 공연 여기 자주 보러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이러 이걸 뭐 이렇게
허락을.
이 이거 말 좀 해줘요. 도와줘.
그냥 가입하시면 돼요.
뭔가 이상하잖아. 되게 이상한데? 되게 이상한데 이거 그 이거는 자유예요. 예, 그 저한테 뭐 허락 맡으시고 뭐 그런 그 직위를 내려놔야 되나?
아,
그 저는 그냥 그 이름만 써 있는 거고요. 네, 다 이렇게 다 관리해 주시고 그리고 모두가 다 환영할 겁니다. 다들 엄청 환영해 주실 거예요.
그럼요.
그리고 다들 그 새로 글 써주시는 분들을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댓글이 그냥 막 달려요. 한번 경험해 보세요.
네.
아, 오늘 진짜 처음에 모자 던지고 나서 순간 고민했어요. 아, 저리 떨어지네. 아, 그러면 난 이걸 내려갔다 올라올까? 내려갔다 올라오면 다음 거 들어가는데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은데 막 이런 별 생각을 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딱 이렇게 나타나 주셔가지고 되게 그때 구세주 같았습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했어요.
천사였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오, 노랑이랑. 아, 어, 연주민과 이 노랑이들 환영합니다. 네? 아, 그 이거 그 그래요. 그 다 같이 다 같이 합의된 그런 것이죠?
네.
저희 쌍꺼풀이 이렇습니다.
이상은이 오빠.
배신자 이렇게 얘기를 바꿀까요? 닉네임을? 어, 아무튼 뭐 운영진을 내려주셨어도 파이팅 해주세요.
여기까지.
<laughs> 참 재밌어요. 같이 이렇게 시간을 지내면서 점점 가깝고 공감도 많이 하고.
가수님 저희 박장현 이 호 팬도 왔어요.
너였구나, 맨 앞자리에서. 근데 혹시 그 엄마가 무슨 설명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제가 무대에서 보고 있는데 자꾸 계속 설명을 뭔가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설명이 아니고 멋있지 뭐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너도 참 고생이 많다. 고맙다 와줘가지고. 아무튼 오늘 어때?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오늘 저는 아 조금 실수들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실수요? 어, 뭡니까?
아니 그러니까 뭔가 모자 걸리거나 갑자기 목걸이가 안 껴지거나 막 재밌는 상황도 있었어요.
음.
모자가 앞으로 날아가거나
근데 오늘
깃털 떨어져가지고 깃털 주워야 되는데 칼 가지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깃털 없어진 게 그렇게 해서 없어진 거였어요. 뭐요 뭐요? 아 그거 다 누가 와가지고 실제로 보면 다 사기인 줄 알면 어떡하냐. <laughs>
장현님, 저기 그 검술 연습하시면서 에피소드 그런 건 없으세요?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얘기 얘기해 주세요.
많죠. 검술, 검술하면서 진짜 형들이 엄청 도와줬거든요.
어.
근데 프레스콜 때 제가 당황해가지고 막 옆에서 누가 그랬지? 인선이가 그랬나? 제가 검술 안 그래도 검술 막 많이 도와주고 해가지고 너무 좋았, 막 감사했다. 막 이게 처음 검을 잡아봤는데 그래서 길게 좀 얘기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인선이가 옆돌기 할 거야 말 거야! <laughs> 갑자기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냥 되게 당황스럽게 그냥 말을 딱 끝냈는데 일단 옆돌기도 했었어요. 했었는데 결국 돌다가 한 번 넘어지고 나서 아 이거 무대에서 넘어지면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깔끔하게 마음을 접었고요. 그리고 칼을 쓰면서 이게 생각보다 칼이 그게 안 위험할 것 같이 보이는데 위험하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너무 뾰족해가지고.
제가, 제가 좀 위험 불감증인가 봐요.
음.
아니 좀 뭔가 되게 그냥 장난치듯이 뭐 이런 칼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연습할 때. 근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찔리면 아프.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
쓱 찢어지면 이게 갑자기 쫙 줄로 가지고.
어.
다들 진짜 고통과 진짜 인내와 모두 함께 만드는 이 결과입니다.
검술 그래도 좀 티가 나지 않나요?
완전 많이 느셨죠.
그쵸?
뒤로 하는 거 되게 신기해요.
어쩌요?
뒤로 이렇게 안 보고 뒤로 하는 거.
아, 이거 탁탁탁탁이요?
예, 할 때 뒤로 할 때.
그게 사실 한번 삑사리가 날 때가 좀 있어요.
그거 합 맞추실 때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그건 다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그 착한 사람일수록 못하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좀, 아, 착한 거라고 말하면 좀 그럴 것 같고, 좀 뭐라 해야지? 자꾸 그 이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손에 사정이 있다고. 응, 손에 사정이 있대요.
아, 멈칫하가?
자꾸, 예, 이게 때릴 때도 분명 목을 이렇게 잡는데도 으! <laughs> 이게 있어요. 으! 이게 있어요. 이게 자꾸 그거를 하게 되면 이제 점점 이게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에서 보는 사람은 왜 자꾸 칼을 갖다 대는 거지?
아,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제 액션이 점점 이제 액션이 아니라 그냥 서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뭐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네요. 아무튼 그런 그냥 칼싸움 같은 장난놀이가 되는 건데 그거를 되게 좀 조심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음.
이 선, 이렇게 다치지 않을 선과 좀 잘 보일 수 있는 선과 이 중간 선을 잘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잘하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잘하고 싶은데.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음.
아니요. 아, 총사 같아요?
<laughs> 이제 좀
혹시 혹시 말단?
말단.
삼총사 이렇게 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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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 않는구나. 가진 않는구나. 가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삼총사까지 가보도록 어, 노력할게요.
사장님 안 추우세요?
네?
아, 추워 보여.
아니 아니 더워가지고 겉옷 벗고 그냥 벗고 왔어요.
아, 감기 걸려.
아, 걱정하지 마세요.
장인 매번 공연 후에 영상 보시고 혹시 모니터링 하세요?
영상은 못 봐요. 영상은 찍을 찍기 좀 어려워가지고 영상은 못 보는데 다 이렇게 녹음해놓고 음원으로 막 상상을 엄청 해서 듣거든요.
음.
근데 아 그냥 그 소리 낼 때 제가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생각이 안 나요. 다른 사람들.
음.
그게 되게 아쉬워요. 영상 찍어놓고 딱 보면 좋은데 아 좀 아쉬워요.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도 만든 라인이 있어요?
이번에요?
이번에도 만든 라인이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텐션감을 좀 바꿔봤는데 아 오늘 좀 잘못 껴들어가가지고 처음 모자 던질 때부터가 뭔가 잘못 들어가는 <laughs> 첫 번째. 아 그래요?
아, 근데 그게 재밌었어.
맞아요. 언제 이렇게 모자를 던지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다음에는 그냥 아예 광역선 던지려고요.
오!
다시 던져주겠지.
던져주세요.
그래서 혹시라도 받았다 이러면 바로 던져주셔야 돼요.
네.
바로, 바로 쓰고 다시 들어간단 말이에요.
<laughs> 들고 토껴야 <laughs>
아까도 그냥 감사하다고 말씀도 못 드리고 그냥, 그냥 <laughs> 그냥 이러고 있었어요. 아 너무 웃겼네요 오늘 정말. 막 그런 비하인드 이제 서로 이제 갖고 있으면 재밌잖아요. 시간 지나고 또 얘기하고 얼마나 좋아.
맞아요.
오늘 당첨되셨어요. 아 동방의 연주인 이런 날에 오시다니 정말.
어. 아.
제가 엄청 잘하는데 오늘 실수가 많았거든요.
오늘도 엄청 잘했어요.
병찬이가 저번에 와가지고 형 이거 딱이라고 막 이러고 왔 병찬이 때문에 어깨가 확 올랐어요.
음.
병찬이가 원래 병찬이랑 저의 관계는 서로 이 세상에서 진짜 객관적이게 딱 얘기해줄 사람은 우리밖에 없다. 어, 있는 그대로 서로 우리 얘기해주자.
아.
어? 우리는 정상에 가야 된다. <laughs> 병찬이랑 저랑 좀 이렇게 열정맨이거든요, 둘이. 그래가지고 어 그래 가자 가자 막. 그래서 서로 되게 있는 그대로 막 얘기해주는데 병찬이가 그날 와서 형 이거 딱이야 최고야 막 엄청 칭찬해줘가지고 어깨가 많이 올라가고 진짜 이병찬 사랑한다고 좀 전해주세요.
맞아. 오늘도 다들 달타냥 노래, 오늘도 다들 달타냥 노래 너무 잘해서 막 검색하고 그랬대.
그래요?
네네. 누구냐고 하면서 막 검색하고 그랬대.
아 이거 제 넘버도 별로 없는데 진짜.
아유, 아니에요.
제가 맨날 하면서 맨날 사람들한테 노래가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에이,
아, 그래도.
몸은 다 나신 거죠?
몸이요? 아 몸 다 났어요. 걱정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음.
걱정 너무 해주셔가지고 앞에 서 있기가 너무 죄송하잖아요. 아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그날 그런 일 있고 나서 오늘 마음이 달라요. 하루하루. 아침에 눈 뜨는 순간 달라요. 정말 진짜 어떻게 그런 일 있어가지고. 그리고
컨디션은 많이 회복하셨어요?
컨디션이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한 잔 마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컨디션.
<laughs> 너무 저희.
많이 많이 드셨어요?
이런 개그 좋아하시는군요.
술을 안 드시고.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유.
괜찮아진 것 같아요. 어, 어제까지는 되게 약 기운으로 버텼던 것 같아요.
음.
그 선생님이 되게 미안하셨는지 몸에 약을 많이 넣어놨나 봐요.
아.
음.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몸은 멀쩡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음, 다 못 봐준다.
어 그리고 아, 무슨 얘기하려고 했더라? 얘기할 것들이 있었는데. 왜 집에 돌아가셔야죠. 아 그리고 어 뭐지? 아 이거 있었는데.
볼까요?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침마당?
물어보고 싶어.
손뽀뽀는 맨날 즉흥이에요? 우와, 우회전, 좌회전? 우회하고 우회전.
이벤트 거기 거기로
아, 진짜?
아, 그 이벤트, 이벤트. 아니, 아니.
손키스요?
그 손뽀뽀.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그 머리박기 이벤트, 일막 이벤트.
저번에는 좌회전 했다 그래가지고.
좌회전?
아니, 좌향.
이, 이벤트.
자양자.
아, 아 거기?
객석, 객석 이벤트.
그 거기요. 근데 거기는 손뽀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 때릴 수도 있어요?
네.
아, 아쉽네요.
갑자기.
그 원래 그게 거기서 안 말리실 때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그대로 제가 박아서, 그래서 제가 제 손을 이렇게
어. 어.
어머.
놓는 거거든요. 제 손에 박으려고.
음.
혹시나 안 멈출까봐.
아, 아, 아쉽.
뻥이에요.
거의 다 멈춰주시고요. 거의 다 멈춰주시고요. 그리고 거기는 근데 자리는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아토스 선배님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정하세요.
아.
아토 선배님들이 어 맞아요. 그쯤일 거예요. 세 번째, 네 번째 그쯤일 거예요.
아니, 표 딱 예매하려 그러면은 그쪽만 빨리 없어져요.
아.
아,
아니, 이 열 가운데가 있고 거기만 없어. 되게 신기해요.
이게 되게 엄청난 마케팅이었군요.
자리를 잡을 수가 없어. 자리를 잡을 수가 없어.
아, 그럴 수 있겠다. 정말 이렇게 마케팅일 수는 있겠다.
아, 그 저도 좀
아, 그치, 그치.
그쪽 객석이 약간 싸야
더 재밌게 하면
어.
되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땀이 좀 덜 나면서.
음.
나중에 손수건 준비할게요.
어?
자회전하면 손수건 준비할게요.
<laughs> 땀을 많이 흘리시니까.
<laughs> 아유, 아무튼 이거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어.
자주 돌아와 주시고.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장현님 하나 물어봐도 돼요?
뭔데?
그 기사 보니까 싱글 앨범 준비하고 계신다고 그러던데.
아, 그 기사는요, 제가 한 말들을 바탕으로 더딥해집니다.
네. 더, 더, 더.
그리고?
음.
제가 여, 여동생과 항상 그거 얘기로 <laughs> 만담을 많이 나누는데, 오빠 이거 뭔 얘기야? 막 이러면서
아,
어,
여동생이 되게 좋아도 했다가 싫어도 했다가 이러면서 맨날 컴플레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아무튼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한 말에 더딥해집니다.
음,
싱글, 싱글 앨범보다는 그냥 앨범을 제대로 준비해서 좀 프로모션을 좀 하고 싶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제가 예전부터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앨범 내면 앨범 프로모션으로 좀 제가 뭐 전국 투어를 돌 수 없으니까, 투어를 돌 수 없으니까 전국으로 좀 버스킹이라도 돌아가지고 좀
네. 음, 음. 버스킹?
음,
이렇게 제 노래를
음,
어, 버스킹 너무
좀 들려드리고 싶어요.
어,
해주세요.
좀 저도 노래를 마음껏 부르고 싶어요.
좋아요.
맨날
음,
저희도
뮤지컬 하는 거 너무 좋은데 가끔 저도 가끔 보다가 그냥 좀 하고 싶어요.
음. 같은 마음 같아요.
진짜 버스킹
같은 마음인 것
저희도
기다릴게요.
같아요. 같은 마음인
기다립니다.
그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정말 뮤지컬을 너무 응원하는데 노래가 너무 듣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막 맨날 와주시는데 마음이 좀 무겁기도 해요.
음,
다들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노래를 많이 불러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 작품은 또 넘버도 좀 별로 없고 그래서 마음이 더 불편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자주 뵐 수 있어서 좋아요.
음,
네.
아, 그쵸.
네.
그거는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요즘 이런 때에 저희 아마 다 국민 가수 다 힘들어하고 있을 거야.
맞아요. 음, 맞아요.
상황 아시죠?
맞아요.
다들?
네,
근데 뭐 이거 지나가 가요. 금방 지나갈 거예요.
네.
다 잘 정리될 거고. 그리고 병찬이 봐요. 혼자 지금 병찬이 얼마나 웃긴지 알아요?
음,
형!
음,
나 메일 보내야 돼! 지금 전화 끊어! 막 이러고. 그래서 내가 지금 그 버스킹 자리 잡으려고 메일 보내고
열심히.
아, 맞아.
와,
충격적이죠?
버스킹 하신다고.
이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gasps> 우와, 대단하다.
개그
음. 아, 비밀이야?
가수님도 해주세요.
음.
뭐 그래요. 아무튼 다들 뭐 좋자고 좋게 좋게 이제 다 마무리하고 있고 그러고 있으니까 좋은 일 있을 거예요.
음. 네.
네.
다 잘 될 거예요.
아무튼 그렇고 어, 어 천안 많이 와주세요. 천안 이십일 날 천안
갈 거예요. 갈 거예요.
네.
천안 많이 와주시고
어머!
시월 이십일일.
나 왜 몰라?
천안에서 천안을
이따 얘기해줄게.
네.
좀 그래도 원래 좀 부르던 거를 부르는 게 낫겠죠?
네.
음.
신곡 중에 하나 넣어주면 안 돼요?
고민이에요 지금. 신곡
네, 최근.
신곡 중에 하나만 어려우실까요? <laughs>
근데 뮤지컬 중이라서 새로운 거 하시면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뭐 뮤지컬 곡도 넣을까?
근데 뮤지컬 중이라서 새로운 거, 뮤지컬 중이신데 새롭게 하시면 힘드실까 봐 편안한 거.
어? 아, 뭐, 아, 그냥 다 넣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그리워할 노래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음,
맞아요.
제가 지금 딱 이 뭔가 비중이 딱 있는 노래는 그래도 한 뭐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있잖아요.
음, 음,
그거는 꼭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네,
네.
그걸 넣고 나면 또 타임테이블 테이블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몇 곡 불러요?
그거를 도대체 언제 알려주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네 개 다섯 개
어,
어, 또 참, 뭐 언제 좀 알려주는지 회사에서 계속 얘기는 하는데 아시다시피 어려운 환경, 제가 이겨낼 수 없더라고요.
음, 음, 걱정돼. 음.
아무튼 그러니까 열심히 그래도 좋은 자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래도 왜 저리 가줄래?
아, 예, 예, 어떡해. 아,
팬인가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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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laughs> 반갑다. 아무튼 그래서 좀 그냥 원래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노래를 불러드리는 게 맞겠죠?
네.
네.
그죠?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좀 이제 공연의 좀 분위기, 좀 내용을 좀 다르게 어떻게 꾸며가는 방법으로 잘 찾아볼게요, 저는.
음, 음.
네.
음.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이, 제가 공연 왜 하겠어요?
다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거지.
음.
뭐가, 뭐가 제가 좋아서 남는다고 제가 하겠습니까?
힘내세요.
다 그럴 거예요. <laughs> 아, 요즘 다들 이제 겨울 오고 다시 봄 오고 하면 다들 활짝 웃고, 또 저희 국민 가수도 따로 또 같이 만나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애들이랑 얘기는 하는데 일단은 한 번은 있을 거고요.
음, 음.
오.
진짜요?
아마도.
아, 첫 번째, 첫 번째 안 하고.
아마도.
아, 음,
네, 아니 해야죠.
해야 돼요. 진짜 꼭 해야 돼요.
음, 음,
아무튼 그럴 거니까 그거는 한번 기다려봤어요. 금방 공지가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다 같이 또 모이면 추억도 있고 우리 같이 전국에서 다 같이 했던 막 그런 추억도 있고
음,
우!
음, 가끔 되게 그거가 또 그립고
음,
저희도 너무 그리워요.
그럴 때 있어요.
음.
그 어쨌거나 인생에서 국민 가수는 좀 굴곡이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 일에 참 큰 일이 아니지 않나 싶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뮤지컬 하고 있는 것도 한편 한편에 이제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한 일이고
음,
저한테는 정말 크게 남고 있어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해요.
다들 이제 날씨 추워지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장현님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당연히 따뜻하게.
저는 땀이 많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감기 걸려요.
아, 땀 나면 감기 걸릴까 봐.
그럼 감기 걸려요.
감기 안 돼.
진짜 땀이 식으면서 감기 걸려요.
아, 진짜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매일 보고 싶어요.
아, 매일 보고 싶었어요.
아휴, 그러면 질립니다.
아, 어, 안 질려요.
아니에요. 누가 그래요?
<laughs>
사람이 다 똑같지 뭐.
안 질려요. <laughs> 유일하게 안 질려요.
<laughs> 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조만간 또, 아! 우리 또 휴일 있잖아요. 금방 또.
아,
네.
금방 또 봬요.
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박장현 화이팅!
안녕.
고생하셨어요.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봐요.
너 손 흔들어, 예준아. 손을 흔들어야지. 안녕히 가세요.
엄마, 발에서 쥐 내려요.
응? 발에서 지내려?